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14년도 6월 32번 빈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빈칸 문제를 풀 때요. 가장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네, 빈칸이 있는 문장을 먼저 읽고요. 아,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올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할 거예요. 자, 처음 줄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연구 결과가요. 어떤 거예요? Conducted recently. 최근에 시행된 거죠. Suggests. 제시했습니다. That 이하를 제시했죠. 뭘 제시했어요? Social isolation. 사회적 고립이라고 해석하시면 좋은데, 자, 사회적 고립이 빈칸합니다 라고 나오죠. 자, 보시면은 아마 그 뒤에 요 빈칸에 관한 혹은 빈칸 social isolation에 관한 설명이 나올 거예요. 자, 이거 예측하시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요? People don't feel connected. 사람들이요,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느낄 때. 자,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느끼는 거 뭐예요? 그렇죠. Social isolation과 같은 말일 거예요. 어디에요? To their social network. 그대로 나오네요. 자, social isolation이 한 번 더 설명이 되었어요. 자, 그랬을 때 그들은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Often try to buy satisfaction. 종종, 자주 시도합니다. 노력해요. 뭐해요? 뭐 하도록? To buy satisfaction. 그렇죠. 만족감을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요. And the more rejected people feel. 자, 더 비교급, 아마 더 비교급 나오죠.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고 해석하시면 좋은데, 자, 보자. And the more rejected people feel. 자, 사람들이 어떻게 느껴요? 그렇죠. 거절당한다고 더 느끼면 느낄수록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The more likely they are. 그들은요, 어떻게 하는 경향이 있어요? To see money. 돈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어요. 뭐로써요? As a way. 방법으로 바라봅니다. 무슨 방법? To solve their problems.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런 얘기가 뭐예요? 그들의 문제점 뭐죠, 지금? 거절당하는 거예요. 갑자기 거절이 왜 나와? 자, 거절이라는 건 연결이 돼 있다, 안 돼 있다? 안 돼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네, 우리 근거 지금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거절당한 사람들은요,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어요. 자, 이 고립된 사람들이 어떻게 느낀다는 거예요? 그렇죠. 돈을, 아, 이거의 해결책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자, an experiment 위에 나오는 연구 결과, 연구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죠? 실험이 있어요. 실험에서 which involved randomly approaching people in public places 이런 거, 아, 길어요.
보면서 읽을게요. 읽을게요. 미안합니다. 자, which 어떤 거냐면요. Involved randomly approaching people. 자, 무작위로 접근하는 사람들에 대한 거예요. 자, 이런 사람들이 속해 있습니다. 어디에요? In public places. 그렇죠. 공공장소에서. In Hong Kong, 홍콩에서. 자, 그러니까 홍콩의 그냥 대중 장소에서 무작위로 사람들을 접근한 거예요. 자, found 찾아냈습니다. That those who 하면 어떻게 해석하죠? 어떠어떠한 사람들입니다. Said 말하는 거예요. They felt more rejected. 더 거절당한다고 느끼는 사람들은요. In general, 보통요. Tended to, 자, tend to 어떻게 해석해요? 그렇죠. 뭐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Report, 보고하는 경향이 있어요. More betting, 더 많이 베팅하는 경우가 있어요. 베팅이 뭐죠? 그렇죠. 도박에 돈을 거는 겁니다. On lotteries 그대로 나오네요. 도박에 돈을 더 거는 경향이 있어요. 누가? 그렇죠. 아, 나는 거절된다고 느껴. 거절되는 경우가 많아 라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건다는 거예요. 자, more gambling at the horse track or casino 뭐예요? 그렇죠. 경마나 카지노, 도박장에서 이렇게 돈을 거는 경우가 있는 거죠. And riskier investment strategy. 자, 봅시다. Riskier이에요. 자, risky 하면 뭐죠? 그렇죠. 위험성이 큰인데요. 더 위험성이 큰 투자 전략을 써요. 누구보다? Than those who reported feeling more socially connected. 반대에 되는 경우의 사람들은요. 돈을요. 그렇죠. 덜 위험하게 쓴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마지막 우리 요약문 나오네요. Rejection. 뭐예요? 거부감은요. 거부는요. Increase their beliefs. 그렇죠. 그들의 믿음을 높여요. 어떤 믿음이에요? Linking money. 자, 돈을 연관시켜요. 어디로요? To a better life. 더 좋은 삶으로요. 그리고 이러한 믿음은요. 완전히 accounted for. 자, 뭐뭐의 탓으로 돌리다. The riskier choices with their money. 자, 이러한 것들이요. 뭐의 탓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Riskier choices. 더 위험한 결정을 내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자, 우리 요약해 볼까요? 결국엔 뭐예요? 그렇죠. 사회적으로 덜 연관되어 있는 거. 혹은 맨 위에서 나온 거 뭐예요? 그렇죠. Social isolation. 사회적 고립이 된 사람들은요. 돈을 더 그렇죠, 위험하게 쓴다. 혹은 뭐 이렇게 투자를 위험하게 한다는데요. 자, 그러면 그거 그대로 다시 쓰게 돼 있는 거 우리 보기 한번 봐봅시다. 자, social isolation에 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Raises the possibility of depression. 그렇죠. 뭐 사회적 고립이 되면 depression, 우울감이 늘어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 우울감에 관련된 건가요? 아니죠. 자, 2번 makes people, 사람들을 만들어요. Understand others better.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도록? 절대 아니죠.
Causes people 어떤 걸 일으켜요? To work harder. 더 열심히 일하도록요? 아니죠. 돈을 더 위험하게 쓰는 거예요. 아니고 4번 has a negative effect. 당연히 부정적인 효과가 있겠죠. 근데 뭐예요? On intellectual abilities. 지능에 관련돼서. 자, 우리 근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사회적 고립이 되어 있으니까 돈을 더 위험하게 쓰는구나. 그럼 그것은 아, 지능의 지적 능력에 뭔가 위험을 끼치는 거, 뭔가 나쁜 영향을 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건 우리의 생각이죠. 그렇죠. 그냥 읽다가 거기에 그냥 연관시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지문 내용 안에 지적 능력이라는 거, intellectual abilities 혹은 이거와 비슷한 단어로도 쓰인 적이 있나요? 네, 비슷한 단어도 쓰인 적이 없어요. 이런 것들 정말 조심해야 돼요. 4번 보시면서 답이라고 생각하시는 친구가 있다면 아, 그럼 이 4번의 근거는 어디 있지? 꼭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괜찮죠? 4번에 근거 있나요? 네, 없어요. 5번 봅시다. Leads people, 사람들을 이끌어요. 어디로요? To make risky financial decisions. 자, 우리 risky라는 말은 나왔죠. 하지만 financial decision이라는 말은 없었어요. 선생님 다시 쓰기 조심하라 그랬죠. 다시 쓰기 한 게 답이 될 확률이 높다. 자, financial decisions 뭐예요? 재정적인 결정이에요. 자, 우리 이거 똑같은 말 위에 나와 있는데 한번만 찾아볼까요? 똑같은 말. 자, 여기 나와 있어요. 비슷한 거죠. Investment, 미안해요. 자, investment strategies 뭐죠? 그렇죠. 투자 전략입니다. 재정적 결정. 자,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답의 근거를 한번 찾고 싶다면 여기서 이렇게 찾아볼 수 있겠죠. 자, 우리 빈칸 처음 접근하면요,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어려운 게 맞고요. 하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아, 이건 어려운 문제니까 풀기 싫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그렇죠. 답의 근거가 뭘까? 열심히 찾아보자라는 마음으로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 또 함께 빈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